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레위기 십오 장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현대를 사는 우리에게 낯설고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의 매우 사적이고 은밀한 부분을 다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바로 여기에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의 거창한 부분만 관심 있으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감추고 싶어하는 연약함, 우리가 부끄러워하는 신체의 문제들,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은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 속에서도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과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길을 친히 열어주셨습니다. 레위기 십오 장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뉩니다. 먼저 남자의 유출병에 대한 규례가 나오고, 그 다음에는 정상적인 신체 현상에 대한 규례가 이어지며, 마지막으로 여자의 월경과 유출병에 대한 규례가 나옵니다. 이 모든 규례의 목적은 단 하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정결한 삶을 유지하고 그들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더럽히지 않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일 부부터 살펴봅니다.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남자의 유출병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일 절 이 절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그의 몸에 유출병이 있으면 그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부정한 자라.
여기서 유출병은 남자의 몸에서 비정상적으로 흐르는 분비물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도덕적 죄가 아닙니다. 본인의 잘못으로 생긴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이로 인해 그 사람은 예배의 공동체에서 일시적으로 분리되어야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것은 인간의 연약함과 한계를 보여줍니다. 우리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우리 몸은 때때로 우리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현실 속에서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가려면 특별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본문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삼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부정함이 어떻게 전염되는지 자세히 설명합니다.
그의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부정함이 이러하니 곧 그의 몸에서 흘러나오든지 그의 몸에서 흘러나오는 것이 막혔든지 부정한즉 유출병 있는 자가 눕는 침상은 다 부정하고 그가 앉았던 자리도 다 부정하니 그의 침상에 접촉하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앉았던 자리에 앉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씻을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의 몸에 접촉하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정한 자에게 침을 뱉으면 정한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탔던 안장은 다 부정하며 그의 몸 아래에 닿았던 것에 접촉한 자는 다 저녁까지 부정하며 그런 것을 옮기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물로 그의 손을 씻지 아니하고 아무든지 만지면 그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만진 질그릇은 깨뜨리고 나무 그릇은 다 물로 씻을지니라.
유출병이 있는 사람이 눕는 침상, 앉는 자리, 그가 만진 물건들이 모두 부정해진다고 말합니다. 심지어 그의 침을 맞은 사람도 부정해집니다. 이렇게 만진 물건 중 질그릇은 깨뜨려야 하고 나무 그릇은 물로 씻어야 합니다. 이 규례는 두 가지를 가르칩니다. 첫째, 부정함은 전염됩니다. 공동체 전체의 거룩함을 지키기 위해서는 개인의 책임과 주의가 필요합니다. 둘째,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 일상의 모든 세세한 부분까지 미칩니다. 우리가 어디에 앉고 무엇을 만지는지까지도 하나님은 관심 갖고 계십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부터 이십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구약 시대에 하나님의 성막이 거룩하게 보존되어야 했듯이 신약 시대 성령의 전인 우리 몸은 도덕적으로 거룩하게 보존되어야 합니다. 이제 십삼 절부터 십오 절은 정결 과정과 제물에 대해 말씀합니다.
유출병이 있는 자는 그의 유출이 깨끗해지거든 그가 정결하게 되기 위하여 이레를 센 후에 옷을 빨고 흐르는 물에 그의 몸을 씻을 것이라. 그러면 그가 정하리니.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자기를 위하여 가져다가 회막문 여호와 앞으로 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한 마리는 속죄제로 다른 한 마리는 번제로 드려 그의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앞에서 속죄할지니라.
유출이 멈추면 칠 일을 기다린 후 옷을 빨고 흐르는 물에 몸을 씻습니다. 팔 일째 되는 날에는 산비둘기 두 마리를 제사장에게 가져가 속죄제와 번제로 드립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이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도 드릴 수 있는 비둘기를 제물로 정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경제적 형편과 상관없이 모든 사람이 정결함을 회복할 수 있도록 배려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삼 절부터 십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염소와 황소의 피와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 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레위기의 정결 제물은 그림자였지만 그리스도의 피는 우리를 영원히 깨끗하게 하시는 완전한 제물이십니다. 이어서 이 부는 정상적인 신체 현상에 대한 규례가 이어집니다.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 자연스러운 생리 현상에 대해 다룹니다.
설정한 자는 전신을 물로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정수가 묻은 모든 옷과 가죽은 물에 빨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남녀가 동침하여 설정하였거든 둘 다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남자가 설정하면 전신을 물로 씻고 저녁까지 부정합니다. 정수가 묻은 옷이나 가죽도 빨아야 합니다. 부부가 동침하였을 때도 둘 다 물로 몸을 씻고 저녁까지 부정합니다. 이것은 매우 자연스러운 생리 현상입니다. 결혼한 부부 사이의 정상적인 관계입니다. 그런데 왜 이것도 부정이라고 할까요? 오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이것을 죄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는 일시적인 준비 과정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삶의 가장 사적인 영역까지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보여줍니다. 우리의 모든 관계와 행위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의식하며 살아가라는 가르침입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 오 절은 부부 관계에 대해 이렇게 가르칩니다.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합의상 얼마 동안은 하되 다시 합하라. 이는 너희가 절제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결혼 생활 안에서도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를 방해하지 않도록 정결함을 유지하는 지혜가 필요함을 보여줍니다. 계속해서 삼 부 여자의 월경과 유출병에 대한 규례로 넘어갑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는 월경으로 인한 부정함을 설명합니다.
어떤 여인이 유출을 하되 그의 몸에 그의 유출이 피이면 이레 동안 불결하니 그를 만지는 자마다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그가 불결할 동안에는 그가 누웠던 자리도 다 부정하며 그가 앉았던 자리도 다 부정한즉 그의 침상을 만지는 자는 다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가 앉은 자리를 만지는 자도 다 그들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의 침상 위에나 그가 앉은 자리 위에 있는 것을 만지는 모든 자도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누구든지 이 여인과 동침하여 그의 불결함에 전염되면 이레 동안 부정할 것이라. 그가 눕는 침상은 다 부정하니라.
여인이 월경을 하면 이레 동안 불결하며 그녀를 만지는 자나 그녀가 사용한 물건을 만지는 자도 저녁까지 부정합니다. 월경 중인 여인과 동침한 남자는 이레 동안 부정합니다. 이 규례는 남자의 유출병 규례와 동일한 원리를 여성에게도 적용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에 대한 요구는 남녀에게 동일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남자와 여자는 평등하게 정결을 유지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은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구약 시대 남녀 모두에게 동일하게 적용되었던 정결 규례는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평등하게 하나됨을 미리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 다음 이십오 절부터 삼십 절까지는 비정상적인 유출병에 대해 말씀합니다.
만일 여인의 피의 유출이 그의 불결기가 아닌데도 여러 날이 간다든지 그 유출이 그의 불결기를 지나도 계속되면 그 부정을 유출하는 모든 날 동안은 그 불결한 때와 같이 부정한즉 그의 유출이 있는 모든 날 동안에 그가 눕는 침상은 그에게 불결한 때의 침상과 같고 그가 앉는 모든 자리도 부정함이 불결한 때의 부정과 같으니 그것들을 만지는 자는 다 부정한즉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그의 유출이 그치면 이레를 센 후에야 정하리니 그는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자기를 위하여 가져다가 회막문 앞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한 마리는 속죄제로 다른 한 마리는 번제로 드려 유출로 부정한 여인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서 속죄할지니라. 만일 여인의 피의 유출이
정상적인 월경 기간이 아닌데도 여러 날 계속되거나 월경기를 지나도 멈추지 않으면 그 모든 기간 동안 부정합니다. 즉, 칠 일을 기다리고 옷을 빨며 팔 일째 비둘기 제물을 드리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누가복음 팔 장에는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나옵니다. 그녀는 레위기 십오 장의 규례 때문에 십이 년 동안 사람들과 격리되어 살아야 했습니다.
성전에 들어갈 수도 없었습니다. 그런 그녀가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을 때 즉시 나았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 사십팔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레위기의 정결 규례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된 순간입니다. 마지막으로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은 이 모든 규례의 궁극적인 목적을 밝힙니다.
너희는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부정에서 떠나게 하여 그들 가운데에 있는 내 성막을 그들이 더럽히고 그들이 부정한 중에서 죽지 않도록 할지니라. 이 규례는 유출병이 있는 자와 설정함으로 부정하게 된 자와 불결기에 앓는 여인과 유출병이 있는 남녀와 그리고 불결한 여인과 동침한 자에 대한 것이니라.
모든 정결 규례의 최종 목적이 여기에 있습니다.
Behold, the time has come for the sacred offering. Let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임재를 더럽히지 않고 그 결과 죽지 않도록 보호하는 것입니다.
Behold, the time has come for the sacred offering.
이것은 심판이 아니라 보호입니다.
Let us proceed with reverence and honor.
거룩하신 하나님과 죄로 물든 인간 사이에 다리를 놓아주시는 하나님의 배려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칠 절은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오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레위기의 정결 규례는 하나님께서 장차 완성하실 완전한 거룩함을 미리 보여주는 그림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레위기 십오 장은 우리에게 세 가지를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십니다. 우리 몸의 불편함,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신체적 문제들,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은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 속에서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둘째, 우리 힘으로는 스스로를 깨끗하게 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물로 씻고 옷을 빨아도 제물을 드려도 그것은 일시적일 뿐입니다. 우리에게는 완전하고 영원한 정결이 필요합니다. 셋째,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완전한 답을 주셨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 절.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건강 문제로 고민하고 계십니까? 몸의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가기 주저되십니까? 혹은 지은 죄 때문에 마음이 무겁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이 우리를 완전히 깨끗하게 하셨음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더 이상 비둘기를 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한 완전한 제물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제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우리를 향한 사랑을 더 깊이 깨닫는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생깁니다. 우리가 아무리 정결 규례를 지키고 비둘기를 드려도 그것은 일시적일 뿐입니다. 그렇다면 죄와 부정으로 가득한 이스라엘 백성이 거룩하신 하나님과 온전히 화해하고 교제할 수 있는 길은 무엇일까요? 다음 시간에 우리가 살펴볼 레위기 십육 장은 바로 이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놀라운 답을 보여줍니다. 일 년에 단 한 번 대속죄일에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가 온 백성의 죄를 속하는 장면이 펼쳐집니다. 특별히 두 마리 염소 중 한 마리는 제물로 드려지고 다른 한 마리는 백성의 모든 죄를 지고 광야로 보내지는 아사셀 염소의 의미가 등장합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대속의 은혜를 가장 명확하게 예표하는 장면입니다. 레위기 십오 장이 우리의 부정함을 보여주었다면 십육 장은 그 부정함을 완전히 해결하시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드러낼 것입니다. 다음 시간 대속죄일의 놀라운 은혜를 함께 나누시기를 기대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연약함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유출병과 월경으로 부정해진 이스라엘 백성에게 정결의 길을 열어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몸이 성령의 전임을 기억하며 일상의 모든 영역에서 거룩함을 추구하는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비둘기 제물이 아닌 그리스도의 완전한 제사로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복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이 모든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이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동역해 주시고 댓글로 받은 은혜를 함께 나눠 주십시오.